넷플릭스 오리지널 드라마 오징어 게임이 83개국 1위를 달성하였습니다. 전세계 넷플릭스를 사용하는 모든 국가에서 1위를 달성하는 엄청난 뉴스입니다. 외신들도 앞다퉈 오징어 게임에 대해서 보도하고 있고 여러 패러디가 이뤄지고 있습니다. BTS, 기생충, 킹덤, 오징어 게임까지 한국 문화의 강세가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은 한국 문화가 세계에 성공할 수 있었던 이유와 한국 문화의 핵심 키워드에 대해서 알아볼까 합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징어게임 내용이 약간의 스포가 있으니 아직 시청하지 않으셨다면 보고 오셔도 좋습니다. 첫 번째, 오징어 게임이 주는 메시지. 오징어 게임은 단순히 목숨을 걸고 게임하는 내용이 모두는 아닙니다. 등장인물들의 심리 상태의 변화를 보여주며 우리에게 메시지를 전하고 있습니다. 매 게임마다 함께 공생할 수 있는 여지를 두고 게임을 합니다. 함께 살 수 있지만 물질 앞에서 서로 경쟁하고 다툽니다. 결국 모두 지게 됩니다. 진 사람은 목숨을 잃고 이긴 사람은 상실감에 빠지게 됩니다. 오징어 게임은 우리에게 경쟁만으로는 답이 없다는 것을 알려주며 그와 반대되는 우리의 어린 시절의 모습을 떠오르게 합니다. 우리가 어린 시절 친구와 놀던 때 게임을 하는 이유는 즐거움과 행복 때문이었습니다. 술래는 술래만의 즐거움이 있었고 참가자 또한 함께 노는 재미가 있었습니다. 결국 모두가 이기는 게임이었습니다. 오징어 게임이 주는 메시지는 모두가 이기는 공생의 길이 있다는 것을 알려주고 모두가 그 길을 원한다는 것을 말하고 있다고 느껴집니다. 두 번째, 서양 문화와의 차이점. 할리우드를 비롯한 서양 문화에서 가장 자주 사용되는 장르는 선과 악의 대결이었습니다. 대표적으로 어벤져스와 같은 히어로물과 라이언 일병 구하기 같은 전쟁 영화입니다. 이러한 영화들의 특징은 악당이 죽어야 끝이 난다는 것입니다. 선과 악의 대립을 극명하게 만들고 선이 고난을 이겨내고 악당을 물리치는 내용이 자주 반복됩니다. 타노스가 죽어야만 끝나는 어벤져스처럼 말이죠. 반면에 한국 영화는 상생과 화합, 홍익으로 마무리될 때가 많습니다. 대표적인 천만 영화를 살펴보면 결국 마지막에는 모두가 화해하고 용서하는 내용이 주를 이룹니다. 혹은 감정의 변화에 초점을 맞춰 감동을 주는 영화가 많습니다. 한국인의 가장 큰 특징인 선한 마음씨와 정의 문화가 영화에서도 나타난 것 같습니다. 한국적 신파라고 부정적인 의미로 말하기도 하지만 한국인의 어쩔 수 없는 특성이라고 생각됩니다. 한국인은 해코지 당하는 게 낫지 누구에게 쉽게 해코지하지 않습니다. 또한 이러한 한국 문화의 특별함은 모두가 하나라는 연대의식인 홍익 정신에서부터 시작된 특성이라고 생각됩니다. 이러한 우리의 홍익 문화가 해외에 뻗어나가 큰 감동과 신선함을 주고 있다고 생각됩니다. 그동안의 영화나 드라마들은 너와 내가 나눠져 경쟁하자고 말했지만 한국의 컨텐츠는 모두가 하나라고 외치고 있으니 얼마나 감동적이고 새롭게 느껴졌을까요? 악당을 물리치기 위해 긴장해야 하고 경쟁해야만 했던 생각에서 모두가 하나이고 서로 용서하고 사랑하는 것이 상생의 길이라는 메시지는 위로와 힐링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와 같은 서구 문화와 한국 문화의 차이가 한국 컨텐츠의 세계적 성공으로 이어졌다고 생각됩니다.
세 번째, BTS가 홍보한 한국 문화. 그리고 오늘도 빠질 수 없는 BTS입니다. BTS가 있었기에 오늘의 오징어게임 1위도 생겨났다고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 BTS는 선과 악의 개념으로 바라본 이분법이 아닌 새로운 관점을 제시했던 한국의 아티스트였습니다. 대표적으로 Love Myself라는 메시지도 있었지만 뮤직비디오 ON을 보면 더욱 극명하게 알 수 있습니다. 이 뮤직비디오의 해석이 너무 많으니 간단하게 정리하자면 자신의 내면에 선함과 악함이 있습니다. 서로 대립하며 다투고 힘들어합니다. 결국에는 선도 악도 나이고 하나라는 사실을 깨닫고 함께 춤을 추며 앞으로 나아가며 마무리됩니다. BTS의 세계관이 이렇게 마무리됩니다. 이와 같은 모든 것을 하나로 생각하고 상생을 추구하는 한국 문화의 물결이 전 세계에 점점 물들면서 한국에 대한 관심이 생겼던 것 같습니다. 처음에는 무슨 맛인지 모르고 먹었지만 자꾸 생각나는 음식처럼 처음에는 무슨 말인지 몰랐지만 한국 컨텐츠를 볼 때면 마음이 따뜻해지고 새로운 시각을 얻었기에 계속해서 한국의 컨텐츠를 찾았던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네 번째, 한국 엔터 산업의 전망. 앞으로 한국 엔터 산업의 미래는 밝아 보입니다. 한국 문화 산업에는 한국의 문화를 담은 특별한 메시지가 있습니다. 이것은 전 세계에서 유일하게 느껴지는 한국만의 고유한 메시지, 홍익입니다. 문화의 특별함은 우리의 단점인 기술력이나 자본력을 넘어설 수 있는 큰 장점 중 하나입니다. 우리의 이러한 장점을 잘 보여준다면 현재 부족한 부분들도 더 창의적인 방향으로 발전될 수 있을 것입니다. 끝으로 한국 문화의 핵심인 고조선부터 내려온 홍익 정신에 감사하며 단군 할아버지께서 좋은 문화를 내려주신 것에 감사함을 표하며 영상 마무리합니다. 감사합니다.